멀고 먼 옛날, 철과 불과 혼돈의 시대의 열기가 가라앉고 마녀들이 구워낸 달콤하고 바삭한 피조물들이 세상에 가득하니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고 고결한 소울잼을 지닌 다섯 쿠키들의 등장은 마치 구원과도 같았다. 고귀한 지혜와 강렬한 힘에 쿠키들이 모여들고 영웅들은 왕이 되어 쿠키 문명은 대부흥의 시대를 맞는다. 하지만 찬란했던 시절도 잠시. 어둠을 자처하는 자의 등장으로 땅엔 어둠이 스며들고 하늘엔 악이 창궐해 온 땅에 혼돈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하는데, 이에 평화를 수호하는 다섯 쿠키들이 마침내 일어서고 해질녘의 어느 날 드디어 쿠키들의 운명이 걸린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다.
이렇게 끔찍하고 참혹할 수가.
사방에 쿠키 부스러기가 가득해.
끈적거리는 생크림 같으니 게다가 코를 찌르는 버터 냄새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어둠 마녀 쿠키가 바닐라 왕국에 전쟁을 선포했어.
얼마 전에 케이크 괴물들을 이끌고 등장했다는 그자 말인가?
맞아. 내가 자리를 비운 틈을 노려 왕국을 공격한 것 같아.
하, 감히 우릴 상대로? 겁도 없지!
빨리 어둠 마녀 쿠키를 찾아야 해. 서두르자!
내가 앞서가겠다!
이제야 만나는군. 쿠키적으로 너무 늦게 온 것이 아닌가?
어둠 마녀 쿠키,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인 거야? 제발 대답해줘!
너희들은 쿠키가 만들어진 이유를 알고 있는가?
뭐? 갑자기 무슨 황당한 소리야?
설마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단 말인가?
웃기는 소리! 항상 생각하고 있다고! 우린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정말로 행복하단 말인가? 넘어지면 산산조각이 나는데도? 물에 빠지면 눅눅해져 버리는데도?
우리는 한마음으로 싸운다. 그렇게 쿠키들은 강하다.
맞아. 달콤한 몸과 특별한 재능을 주신 신께 난 언제나 감사하고 있어. 그리고 우리 다섯 쿠키는 어려울 때마다 힘을 모아 위기를 헤쳐나왔지. 난 쿠키들의 힘을 믿어!
끝까지 미련하군. 너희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지금 이곳에서 너희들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 주겠다!
다음 공격이 들어오기 전에 막아야 해! 물러설 수 없어요!
어쩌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참회하게 될걸?
지명,
힘이다!
내가 앞서가겠다!
지명.
물러설 수 없어요!
참회하게 될걸?
하찮은 쿠키들이 감히! 너희들은 날 막을 수 없다. 절대로!
어둠 마녀 쿠키! 안 돼!
<laughs> 꼴 좋구나. 너희들의 소울잼은 전부 내 것이다. 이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가? 드디어 내 오랜 꿈이 실현될 때가 왔구나.
거대한 폭발 이후 영웅 쿠키들과 어둠 마녀 쿠키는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다. 영웅들을 잃은 쿠키 백성들은 수일을 고군분투했으나 끝없이 밀려드는 어둠의 케이크 괴물들을 당해낼 수는 없었다고 한다. 찬란했던 쿠키 문명은 천천히 쇠락의 길을 걷게 된다. 그 후 오랜 시간이 지나고 달콤했던 고대의 문명도 영웅들의 서사시도 잊혀져 가던 때에 외딴 오두막, 작은 마녀의 허름한 오븐 속에서 아주 평범하고도 용감한 쿠키가 눈을 뜨게 되는데.
와! 왜 계속 쫓아오는 거야? 으아, 막다른 길이잖아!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어! 싸워야 해! 모두 비켜! 모두 비켜! 우와! 내가 이겼다! 아, 그런데 싸우느라 부스러기를 너무 많이 흘려버렸어. 어, 어, 어지러워.